2021년 3월 3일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 갈라디아서 3장 6절에서 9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아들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이 너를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인생들이 세상에 사는 목적은 동물들과는 달라서 자손 번창을 위하여 살지도 않고 먹기 위하여 살지도 않고 어떠한 뜻을 이루기 위하여 살아간다. 그러나 기독교인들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이다. 열왕기상 17장 8절에서 16절. 그때 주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말씀하시기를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거하라. 보라, 내가 그곳에 있는 한 과부 여인에게 명하여 너를 부양하게 하였느니라 하심으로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니라. 사르밧 과부는 마지막 한 끼의 양식을 자기가 먹지 않고 하나님께 드릴 때에 하나님은 이를 영광으로 받으시고 기근이 끝날 때까지 가루와 기름이 다하지 않는 복으로 보상하신 하나님이시다. 휴거 성도들은 사르밧 과부와 같이 죽음의 상황에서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신의 마지막을 바치는 사람이 될 때에 하나님은 이를 영광으로 받으시고 보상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휴거 성도라면 한 끼 더 먹고 죽으나 1년을 더 먹고 죽으나 죽는 것은 마찬가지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덜 먹고 덜 쓰고 이웃을 섬길 때에 하나님은 이를 영광으로 받으시고 보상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항상 힘쓰며 살아야 한다. 하나님은 보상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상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고 이를 실행하며 행동으로 실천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을 갖고 삶이 기도가 되는 생활을 하기를 바란다. 믿음이 진정으로 삶이 기도가 되는 사람은 그 믿음의 행함이 지속되고 믿음이 없는 사람은 일시적인 행함으로 반짝 세일로 끝이 나므로 그 끝이 다르게 나타나는 것으로 휴거 성도는 믿음이 있는가 열매가 맺히는가 하는 여부를 알 수 있는 것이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은 어떠한 믿음을 갖고 살았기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어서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셨는가를 알아야 한다. 아브라함은 택함을 받은 하늘의 사람이다. 아브라함 당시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살고 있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택한 이유는 분명히 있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우상을 만들어서 파는 사람이었다. 어느 날 데라가 집에 돌아오니 모든 우상이 다 부서져 있어서 화를 크게 내며 누가 이렇게 우상들을 부셔 놓았는가 하며 호령을 하였다. 지혜로운 아브라함은 내가 보니 아버지가 만든 우상 중에 제일 크고 힘이 센 놈이 아버지가 없을 때에 저 큰 놈의 우상이 도끼를 들고 모두 쪼개 놓았다고 말하였다. 이때 아버지는 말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는 우상이 어떻게 그런 짓을 하냐고 야단을 치니 아브라함은 아버지는 왜 그런 우상을 만들어 팔고 있느냐 하면서 아버지가 우상 장사를 그만두게 하였다고 코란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라고 말하였다. 아브라함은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지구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이 택할 만한 일을 하고 그러한 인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한 것이다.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6절 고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하나님은 휴거 성도들을 택하신 것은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 은혜를 찬송하는 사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고 휴거 성도들을 택하신 것이다. 내가 오늘 이 시간에 예수를 믿고 있는 것은 우연히 되어진 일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나는 알지 못하지만 나를 택할 이유가 있었으므로 나를 택하고 내가 복음을 듣고 복음으로 나서 예수를 구주로 믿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찬미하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한 것과 같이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여 주시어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주신 것을 알고 휴거 성도들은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야 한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는 말씀과 너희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는 말씀을 듣고 단번에 순종을 하였다. 창세기 12장 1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택함을 받은 사람은 두 번째로 해야 할 일은 순종하며 떠나는 일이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아브라함과 같이 우상을 섬기는 집에서 떠나야 하고 우상을 섬기는 고장에서도 떠나야 한다. 택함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애굽에서 떠나야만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다. 휴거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작정하였으면 그 결단의 순간부터 떠나야 한다. 첫째는 죄악된 행실에서 떠나고 모든 세상적인 줄을 끊고 떠나는 삶이 되어야 한다. 미국 선진국에서 살려면 한국을 떠나와야만 미국에서 살게 되는 것과 같이 몸은 한국에 있고 마음은 미국에 있는 것은 도무지 있을 수 없는 일과 같이 휴거 성도들은 떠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휴거 성도들이 천국 예루살렘성에 들어가려면 세상의 삶을 떠날 때라야 이루어지는 것이다. 휴거 성도가 떠나지 못하는 결단성이 없을 때에는 옛 생활을 그대로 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다. 아브라함도 떠나지 않고 갈대아 우르를 향하여 여기가 좋사오니 하였으면 믿음의 조상이 될 수가 없었을 것이다. 휴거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고 떠나는 결단이 있을 때에 하나님은 이를 믿음으로 보시고 영광으로 받으시고 또 보상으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였다. 창세기 17장 26절 당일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할례를 행하라고 말할 때에 나이가 90이 넘은 노인이 할례를 그날로 순종하여 믿음의 사람이 된 것이다.
할례는 피가 흐르고 끔찍이 고통스러운 것으로 마취도 없이 칼로 베어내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결단이 아니면 안 되는 일이다. 할례는 피가 흐르고 끔찍이 고통스러운 것으로 마취도 없이 칼을 베어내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결단이 아니면 안 되는 일이다. 아브라함은 미루지 않고 즉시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 즉시 당일로 해치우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으로 즉시 순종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이다. 창세기 14장 20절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브라함은 소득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이었다. 휴거 성도들은 하나님께 직접 드리지는 못하여도 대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도움으로 저들에게 드림으로 하나님이 직접 받으시는 것과 같은 결과가 나타나는 것이다. 창세기 22장 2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하나님이 드리라고 할 때는 서슴없이 자기의 독자라도 하나님이 드리라는 대로 드리는 아브라함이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드리기를 아까워하지 않고 서슴없이 드리는 사람이므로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이다. 예수를 믿고 휴거를 사모하는 성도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고 주님의 신부들로서 하나님께 드리는 일에 인색하여서는 절대 안 되는 것이다. 하나님은 드리는 자에게 기쁨으로 보상하여 주신다는 사실이다. 하나님은 드리는 자에게 여호와 이레의 축복으로 보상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잊지 말고 드리는 일에 열심을 내어 하늘에서 많은 보상을 받고 땅에 사는 날 동안에도 많은 보상을 받아 이웃을 섬기는 일을 하여 더 큰 하늘의 상급을 받길 바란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이다. 창세기 15장 6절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하셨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믿는 그 자체를 의로 여기신다. 오늘도 믿음이 변함없고 여일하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그대로 되어지리라고 믿는 것이 믿음인 것이다. 예수가 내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다고 말씀하시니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내가 죄인이 아니고 의인으로 살고 있는 것이 오늘날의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이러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사실이다. 그러므로 믿음이 있으면 반드시 믿음에 따라오는 행함이 있다는 것이다. 내가 불 속에 들어가서 타서 죽지 않는 믿음이 있다면 불 속으로 들어가는 행동이 나타난다. 그러나 불 속에 들어가면 타서 죽지 않는다는 믿음이 없으므로 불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다. 휴거 성도들이 하나님 하신 말씀을 믿으면 믿으니까 따라오는 행동이 있게 된다. 믿음의 행함에는 반드시 위험이 따라온다. 이것을 위기라고도 말하고 시험이라고도 말한다. 믿음을 이런 위기 때문에 저버리면 이는 패배자로 믿음을 팔아먹는 자가 되고 결국 믿음이 없었던 자로 결정이 된다. 베드로가 물 위로 걸어갈 때는 믿음으로 주님이 오라 하는 말씀을 믿고 물 위로 걸어갔지만 바람이 불고 풍랑이 불 때에 위기가 올 때에 믿음을 저버리고 자기의 생각이 앞설 때에 물 위로 걸어가는 기적이 사라지고 대신 물에 빠지는 일이 나타난 것과 같이 휴거 성도들도 항상 하나님 말씀만을 믿고 내 생각과 상식을 버리고 내 상식을 초월하여 나아갈 때 믿음의 기적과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 말씀을 믿고 실행에 옮겨야 한다. 믿음은 항상 내 상식과 생각을 초월하는 행동이 따라와야만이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 휴거 성도들은 아브라함처럼 택함을 받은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었으니 항상 떠나는 믿음과 순종하는 믿음과 드리는 믿음과 이웃을 섬겨주고 나누는 믿음과 부모 형제를 사랑하는 믿음을 지속하는 여일한 믿음으로 믿음의 조상이 되는 이 시대의 마지막 때에 빛이 되는 믿음을 가진 휴거 성도들이 되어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주님의 신부들이 되길 바란다. 창세기 24장 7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 집과 내 본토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네 앞에서 보내실지라. 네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항상 그 사자를 내 앞에 보내어 여호와 이레 기적으로 예비하여 주시는 것을 항상 잊지 말아야 한다. 휴거 성도가 여일한 전적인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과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행동으로 행하여 옮기며 살아가는 사람은 천국 예루살렘 성으로 무시험으로 들어갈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도 항상 주의 사자를 보내어 항상 부욕해 형통의 길로 평강의 길을 걷게 하신다는 사실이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그 믿음의 결과로 실천해 행동으로 따라오므로 아름다운 열매를 풍성하게 맺어 여호와 이레의 하늘의 복으로 살아가는 휴거 성도들이 되어야 하고 되길 바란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들은 마지막 임박한 때인 것을 잘 알고 있을 것이다. 휴거 성도가 잠시 후에나 아니면 오늘이라도 주님 앞에 서는 날이 반드시 있다. 살아 생전에 주님이 재림하시어 휴거되어 주 앞에 서든지 아니면 개인적으로 주님이 불러서 죽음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내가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것은 틀림없는 기정사실이다. 그러나 휴거 성도들의 간절한 소망은 죽음이라는 과정을 경험 안 하고 변화되어 산채로 휴거받아 공중으로 올라가서 주님을 맞는 것이 최고로 복인 것이며 바람직한 영광이다. 그리하기 위하여서는 먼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사도 요한도 성령이 충만하고 성령이 감동하여 있을 때에 주님의 나팔소리 같은 음성을 듣게 되었다. 휴거 성도들은 주님 재림하실 때 하나님의 나팔소리인 천사장의 나팔소리인 천지 진동하는 음성을 듣게 된다. 주님 재림하실 때 천지 진동하는 나팔소리인 음성을 듣지 못하는 사람은 휴거받지 못하고 7년 대환란에 남아 무시무시한 환란을 극도로 받게 되면서 짐승들이 된 인간 좀비들에게 큰 고통, 처참한 수욕을 받게 된다. 휴거 성도들은 보았다 들었다 하는 소리보다는 예수님 말씀을 잘 읽고 들으면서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주신 말씀을 잘 깨달아서 행함 있는 믿음으로 열매가 맺혀져야 한다.
기도의 줄을 놓지 말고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먼저 성령에 날마다 감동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 성령의 감동이 되어 있는 사람에게만 천사장의 나팔소리 같은 음성이 들리고 듣게 된다. 이리로 올라오라는 나팔소리가 성령에 감동된 사도 요한에게 들려질 때 사도 요한은 즉시 천국으로 올라가서 요한계시록의 신비로움을 보고 듣게 되었다. 휴거만 알고 있으면 휴거되는 것이 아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 휴거 성도는 항상 믿음과 사랑과 순종이 여일하게 변함이 없어야 한다. 자기 기분대로 생각대로 방법대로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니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들은 날마다 성령 충만하여 성령의 감동이 되어 있는 사람으로 매일의 생활이 삶이 기도가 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 그래야만이 주님께서 나팔소리 같은 음성으로 이리로 올라오라고 부르실 때 아멘 할렐루야 하고 변화받아 하늘 공중으로 황금마차 꽃마차 타고 올라가게 되어 공중에서 주님 만나 배웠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영광스럽게 참여하게 되는 영화로운 신부가 된다. 이제는 세상을 보거나 앞과 옆을 보아도 이리로 올라오라는 천지가 진동하는 하나님의 휴거의 나팔소리를 곧 듣게 된다. 기정사실인 것이 환란전 휴거다. 휴거 성도들은 이 영광스러운 복을 다 누리기를 바란다. 아멘.